아, 이거 오늘 월클까지 가야 되는데 빨리 유튜브 영상 이거 끝내야 되는데 크리스탈 팰리스는 팰리스를 못 끝내겠네. 이거 큰일이네. 이거 월클까지는 가야 끝날 거 아니야. 샀다 이거 드디어. 또 클라인하고 사코는 리버풀 출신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친구들 때문에 여기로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 아, 근데 참 아쉽네. 오늘 월클 간다. 오늘 월클 가고 크리스탈 팰리스 영상 끝낸다 진짜로. 5백 아니라서 괜찮아. 이거 5백이면 문제가 좀 되는데 5백이 아니잖아. 그럼 문제가 안 돼. 이게 확실히 크리스탈 팰리스는 수비가 발이 느리다 보니까 그 경기를 진행하는데 어쨌든 어려움이 조금 있기는 하잖아. 그래서 수비가 느는 건 맞는 것 같아. 그렇죠? 레미, 아, 씨. 어? Referee! 아, 이거 반칙이라 그러면 안 되지. 진짜 이거 반칙이라 그러면 안 되지. 이게 어떻게 반칙이야. 아하, 이러면 집에 가서 뜨개질을 해야지. 축구를 할 게 아니라. 어? 아, 이게 뒷발에 아니, 야, 둘이 형 뒷발로 막네? 좋은 수비수야 확실히. 좋은 수비수야. 어? 자, 밀었다. 오! 아, 잡았어? 잡았어? 그냥 잡았네? 근데 가격차는 10배 뿌슝빠슝? 야야, 그래도 체감이 굴리뛴 게 어디냐? 난 키가 190이어갖고 되게 처음에 체감 엄청 안 좋을 줄 알았단 말이야. 원래 공미는 그리고 체감 좀 중요한 거 알지? 아이고, 다 뚫렸네. 아우, 다행이다. 공미는 체감이 중요한데 체감은 다 좋아. 진짜 크리스탈 팰리스 내가 금카팀을 하고 싶다? 한번 꼭 해보세요. 내가 드리블 좀 잘 친다. 내가 뭐 우리 클럽에서 지온님급 실력이 된다. 됐다, 끝났다. 요건 넣어야 된다 레미야. 가마차기. 키퍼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12KH 이범영은.
팀의 패배를 막겠죠. 아, 야! 발도 주발이었고. 호호. 어제 리버풀처럼 아우 씨. 조졌다, 끝났다. 아, 손흥민이 뒤에서 뛰는데 나보다 더 빠르다. 와. 야, 클라인이 먼저 뛰었는데. 오케이, 시간 충분히 끌었고. 됐어, 됐어, 끝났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다 봐야 돼, 이 정도면. 오케이. 이게 들어. 아니 진짜 야, 이거 말 돼? 아니 이거 진짜 말 돼? 아니 이거 진짜 말 되냐고. 밸런스 다 무너졌.
난 한국이 싫어. 말 되지. 말 돼. 난 한국이 싫어. 진짜. 오케이. 크리스탈 팰리스한테 이런 거 한두 골. 야, 말 돼? 말 돼? 야, 말. 아우, 야, 이게 말이 되냐? 야, 클라인이 진짜 근육 얼마나 빵빵한 애고 제 전성기 때 씨. 속공으로 갑니다. 속공. 아, 밀리는 게 말이 되냐고! 너 굴리트라며, 이
아, 제가요?
아, 191cm인데 이걸 밀려갖고 볼터치를 제대로 못하는 게 말이 되냐고. 굴리트? 굴리트! 아유, 미친. 앞으로 로프터스 치크를 굴리트라고 어디 가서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절대 굴리트는 아닌 것 같고요. 아우, 오늘도 못 가면 안 돼요. 왜? 아니 referee 대체 왜? 아니 왜 무엇이 반칙이죠? 아니 잠깐만, 이제 어서 와요. 아니 근데 이게 반칙. 아니 잠깐만, 이거 반칙 맞아요? 아니 나 너무 억울해. 심판이 진짜 억까하고 있어. 아니! 이모르님 어서 오고. 아니 근데 이게 와! 야! 이게 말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것도 밸런스 이지랄로 무너져 있는데, 아니 이게 각도가 어? 이게 각도가 반대쪽을 이쪽을 바라보면서 감아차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차는데 들어가는 게 이 정도면은 거의 이 정도면은 감아차기가 디발라나 뭐 델피에로 정도는 돼야 돼요. 박주영 이렇게 차는 게 말이 돼요? 아니 이게 박주영 선수가 언제부터 이런 슛을 쐈다 그럽니까? 아니 이게 이쪽을 보고 있는데 이 터닝 슛이 말이 돼? 그리고 여기서 시부레! 야, 이 삼각대가리 새끼 키가 191이다. 어? 키가 191이야. 어? 이걸 그래요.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여기서 열을 내봐야 좋을 게 없어요. 그래요. 아, 팀 진짜 뭐 사야 되냐 이거?